진실로 터오는 한사랑의 방송, 지금부터 학우분들께서는 비에스오아이의 아침 방송을 들으시겠습니다.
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이세호.
김미희입니다. 오늘도 학우 여러분의 힘찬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학우 여러분. 여러분들은 이번 제십 호 태풍 하이선을 잘 예방하시고 있으신가요? 이번 태풍은 기존 태풍과 다르게 경상도 해안을 상륙한 뒤 경남, 경북, 충북, 강원도를 관통하여 북한 지방으로 이동할 것으로 예상되며 그 피해가 우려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우분들께 태풍 예보 시 행동 요령에 대하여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첫째로 티비, 라디오 등으로 기상예보를 청취하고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으로 더욱 많은 사람이 알 수 있도록 주변 지인들에게 공유하며 태풍이 지나가는 시간대에는 될 수 있는 대로 외출을 자제하기입니다.
둘째로는 에어컨, 실외기 위에 놓인 물건, 화분 등은 모두 실내로 옮기며 모든 유리 창문을 닫아서 테이프 등을 붙여 유리 파손을 예방하며 특히 방충망 이탈에 따른 점검을 실시합니다.
네, 셋째로는 산간, 계곡, 하천 등 위험 지역은 접근을 하지 않고 만약 대피해야 할 상황이 온다면 먼저 주변에 연세가 많거나 혼자 사시는 어르신, 어린이 등 대피에 어려움이 있는 분들은 안전하게 대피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넷째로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하여 식수, 물 등은 미리 받아두고 상수도 공급 중단 위험에 대비하여 미리 마실 생수 또한 구매해두어 예방을 하도록 합니다. 이 정도만 기억하시면 태풍에 대한 큰 피해는 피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노래 듣고 태풍이 지나간 후 행동 요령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태풍이 지나간 후 가족과 지인의 안전 여부를 주위 사람들과 함께 확인 후 혹시 연락이 되지 않거나 실종이 의심되는 사람이 있다면 가까운 경찰서에 신고하여 안전 여부를 확인합니다.
그리고 대피 후 집으로 돌아오면 반드시 주택 등의 안전 여부를 확인 후 출입을 해야 합니다. 파손된 시설물은 시, 군, 구청이나 행정복지센터에 신고하며 파손된 사유시설을 보수 또는 복구될 때까지 사진을 찍어둡니다.
네, 또한 침수된 도로나 교량은 파손될 수도 있으니 건너지 않는 것이 좋으며 하천 제방은 건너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고립된 지역에서는 무리하게 물을 건너지 않으며 일일구에 신고하여 도움을 받거나 주변 지인에게 도움을 청하여 도움을 받도록 합니다.
그리고 침수된 음식이나 재료는 식중독의 위험이 있으므로 사용하지 않으며 태풍 피해를 입은 주택 등은 가스가 누출될 수 있으므로 창문을 열어 충분히 환기하고 환기 전까진 성냥, 라이터 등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네, 이상으로 제십 호 태풍 하이선의 대피 요령 및 이후 행동 요령이었습니다. 저희는 내일 아침 여덟 시 사십오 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사랑에 빠지고 싶은 아침 김미희.
이세호였습니다.